볼을 뽑아냅니다. 오프사이드 아니었죠.
그렇죠. 고승범 선수니까 저런 패스를 넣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이번에는 뭐 정면에서 멋진 슈팅이 나왔습니다.
해가지고 가게 되면 엄청 어려운 산을 많이 넘어야 됩니다.
이제 산 넘어 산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팀들이
팀도 아킬레스건이 있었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당기는 모양새가 됐어요.
그렇죠. 근데 아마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나 다음 시즌에 K리그 원에서 김천 상무를 확정했습니다만 전남도 또 몰라요.
자, 고승범 쪽 만들어가고 있는 전남. 아, 수비를 깨질 못하고 있어요.
자, 이거 아,
문앞쪽. 또 다시 한번.
이거
자, 왼쪽 또 열려있죠.
반대편 이거 자 일단 열었습니다. 오프사이드 아니네요. 이거 에.
올려주는 것을 수비가 잘라냈습니다. 멀리 가진 않았어요.
어느 회전량으로 들어온다는 것을 사실은 실전 경기에서 익히기가 쉽지 않았어요.
네.
그렇... 너무 짧은 시간으로.
고승범.
아, 오늘 고승범 선수 오른발이 조금 잠잠해요. 예, 한번 터질 거예요.
네. 자, 쏴줬습니다. 조규성 쪽. 조규성 떨궈놓고 내줍니다. 슛! 이번에는 옆으로 갑니다. 고승범 선수의 회심의 슈팅은 빗나갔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잠잠하다고 했더니 터져. 뭐, 자, 무너뜨렸네요.
네.
넘어옵니다. 넘어왔어요.
자, 왼쪽 열렸어요.
걸렸어요. 아,
열렸어요. 슛! 골키퍼 선방!
예.
오른발 슈팅. 고승범 선수가 이제 골대 안쪽으로 내려놓.
아,
뭐 중앙은 물론이고요. 좌우 측면까지 견고합니다. 자, 발슛!
아, 걸렸네요.
들어갔어요.
고승범이에요.
고승범 동점골입니다.
예, 그렇죠. 고승범 선수가 언젠가는 나타날 줄 알았어요.
네,
예, 결국은 나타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자, 이번에는 뭐 정면에서 멋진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 일단요, 이 막강 이 수비를 어쨌든 뚫어냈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번 막히는 것도 좀.
그대로 지금 이 조규성 선수를 넣어놨다면 뒤쪽에 움직이는 선수들이 중요해요. 예.
네, 자, 잘라냈습니다.
주축으로 뛰었던 선수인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많은 선수가
네, 활약을 펼친 나이에 단절 없이 예, 경기의 실전 감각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걸 하나하나가 바뀔 때마다 지금 공격 형태, 수비 형태가 다시 전남 또 잘립니다. 파고들죠. 중앙 쪽입니다.
안쪽으로
중앙 쪽. 왼쪽 열렸네요. 왼쪽
걸렸어요.
명준재 아~ 오른쪽에
상당히 공간들이 여유가 생겼어요. 이제 아, 이야, 아, 이거 오늘 너무 무리하게 해서는 안 되겠다.
네, 찔러주는 패스는 네, 네,
왜 그러냐면 다음 주에 수요일 중 에프에이컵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에프에이컵 때문에 또 생각해서 좀 쉬게 할 수도 있고요.
네. 자, 조규성 쪽으로 갔습니다.
아, 일 대 일이에요.
조규성 때립니다.
이거 안 들어.
아우! 그러면서 이제 전북으로 가게 되죠. 차단, 수비는 다 들어와 있습니다.
걸 뺏었어요.
오, 다시 급했습니다. 한번 때릴 듯 하다가 오른쪽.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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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그대로 마치 흘려보내듯이 그런 장면이 나오면서 무산됐습니다. 고승범 갈아놨어요.
아, 걸렸어요.
슛!
아, 이번에는 넣었습니다.
이번에는 들어갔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넣었어요.
네,
이야, 결국은 조규성 선수가 넣었습니다.
조규성입니다.
이야, 그러게요.
이렇게 환호하네요.
이야,
고승범 선수를 빼고요. 한찬희 선수를 투입합니다.
와, 오늘 또 고승범 선수다운 모습을 보여줬네요.
네.
네.
자, 고승범 선수 오늘 뭐 진가를 유감없이 보여주고 물러납니다. 그렇습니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